하나님보다 내가 주인 되려는 마음, 그 끝은 언제나 무너짐입니다. 아비멜렉은 욕심으로 형제들을 죽이고 왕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시지 않은 권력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요담은 외쳤습니다. 찔레나무 아래로 피하라 하면 불이 나서 다 태우리라. 하나님 없는 리더십은 결국 상처만 남깁니다. 아비멜렉은 형제를 죽였지만 예수님은 형제를 살리셨습니다. 십자가의 왕, 그분만이 우리의 참된 왕입니다. 오늘 당신의 마음의 왕좌에는 누가 앉아 있습니까?